I just need you to stay here with me in the cold night, to heal me in the time I down, even just your voice. If it's you, then all okay. I just need your presence. I just need you to hug me.
날이 흐리긴 흐리다 근데 그치? 응. 비 오면 안 돼. 비올 것 같아. 남산. 화장 안 한다면서 화장하네. 근데 원래 이렇게 짬뽕 밥에는 이런 거지?
가라앉을 거일 거야.
머쓱. 맛있게 드세요. 어, 녹았어.
맛있다. 안 맵네, 생각보다.
맵긴 매운데, 근데?
야, 네가 더 없어 보여.
아니야. 어떡해?
일 박 이 일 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, 오면 지금처럼 이런 저녁 때야. 아침 잡으면 갈 준비해야 돼.
맞아요.
뭐 구경 무슨 구경이야.
그쵸.
그리고 이 박 삼 일은 오고 가고 하루 버려버려.
예! 갑니다, 수영하러.
이게 벗었니, 이거.
수영할 수 있어? 수영하는 사람이 없어.
수영 금지야, 왜?
어, 진짜로? What the fuck? <laughs> 이거 옷 어떻게 왜? 머쓱타드?
야, 왜 이렇게 옹졸해?
이거 <laughs> 이거 뭔지 맞추는 사람 진짜.
왜 내 핸드폰을 만지고 가?
우리는 웨이팅 중. 오케이. 짠. 숟가락으로 내가 보여. 어? 너였네? <laughs> 대박이다. 다 먹을 수 있을까?
리필이요.
너무 귀엽다.
맛있겠다.
손현주 닮았어. 비빌게요.
비비고 비비고.
여기도 떡이 있네, 근데. 오늘 떡 파티요?
그림의 떡떡.
아, 사진을 안 찍었다.
찍었는데.
보세요. 안녕하세요.
갑자기 인사를.
<laughs> 음. 매워, 매워.
힘이 너무 세네.
음. 약간 향신료 맛 나.
향신료 안 먹어봤는데?
음.
맛있어?
음. 어? 이게 뭐야?
음.
뭔데?
내 거.
<laughs> 커서?
<laughs> 뭔 허서야.
뭔데? 어, 이게 뭐야?
그거 약간 그 완자, 그 뭐야, 그런 거.
음. 어묵이네.
응.
음.
어, 색간여다.
어?
색간여.
음. 너는 족가남.
<laughs> 왜 난 남이야?
<clears throat>
굉장히 거북하네요. 그런 논란 일으키지 마세요.
음, 죄송합니다.
응, 맞아. 음료수 뭐 먹을래? 뭐 먹지?
코로나니까 코로나 먹자.
그게 무슨 발언이야? 논란 일으키지 마. 맥주 먹고 싶어서?
아니야, 얼굴 빨개져.
그러니까. 그럼 뭐?
빨갱이 되지.
응. 안 묻을 것 같아. 아니. 아, 호석이 혼자 여기서 뭐해?
이래, 이래, 씨발.
인내심이 필요합니다. 몸 고장났노.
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아이고. 어, 거기. 어, 거기, 여기, 여기. 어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어, 네, 네, 네. 잘하고 있어.
이게 맞냐?
사람도 많네. 많이 좀 품절이네. 음. 서로 취향이 다 달라요. <laughs> 버퍼링 걸렸는데. 좋은 에에에에. 위에도 뭐가 있는 걸까?
도수가 높네. 육 도야.
진짜?
원래 오 도거든, 보통.
원래 몇인데? 음. 야, 그럼 이런 거 먹어.
오, 내가 이거 먹게.
음, 좋아.
<laughs> 장난이야.
이런 건 어때?
담백한 맥아 진짜 맛있어. 어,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? 라고. 어, 너 이거 먹어.
바쁘다. 손이 분주해 지금 <laughs> 셀기.
너네 뭐하냐?
맞군요.
어, 내 손.
쟤는 자꾸 홍콩샷을 이렇게 찍어. <laughs> 근데 잘 건져.
응.
인정?
칭찬을 왜 그렇게 해?
몰라. 욕먹을까 봐.
내가 욕할까 봐. 괜히 내가 욕할까 봐.
음, 맞아. 나 길들여졌어 이제.
야, 우리 잘 찍지 않았어?
이거 맞아? 하나, 둘, 셋. 개 이뻐. 배 힘줘. 하나, 둘, 셋. 나 이런 거 잘하지?
응.
하나, 둘, 셋. 하나, 하나, 둘, 셋. 이제 먹자.
알았어, 됐어. 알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진짜 찍었지, 사진 다 찍었지?
응, 응, 찍었어. 감튀를 먹어보겠어. 그리고 감튀 많이 먹네 어제부터.
감튀랑 이거 치킨을 존나 먹어.
그러네.
그치?
따뜻해.
근데 뭐가 존나 안 어울려.
그니까 뭐가 너무 너무 한국이야.
너무 달라 보여.
근데 닭에서 그 냄새 나.
나는 레모네이드 좋아.
밥 냄새 나.
아, 진짜? 아, 그런 거 보자.
난 이거 진짜 잘 모르거든? 근데 딱 한 입 먹었을 때 느꼈어.
냉동, 냉동이라서 그런가.
그니까.
너 지금 방금 냉부라고 한 줄 알았어.
맞아.
냉부. 너 냉부밖에 할 줄 몰라?
냉고.
냉고.
아니요, 잔치난이도 할 수 있는데요? 잔치난이요. 뒤를 먹어줄 거예요.
자두야.
감자,
치킨뼈.
아이씨, 왜 페이크를.
감자, 감자.
진짜 여기 하고 싶다, 타투.
음.
근데 하면은 좀 더 여기를 더 크게 해서.
그치? 아, 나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, 진짜.
우리 하, 이러다 하는 거 아니야? 갑자기 다 서울대 가지고.
다 같이 가는 거 아니야? 밤에 만났더니, 응.
사진, 사진 잘 찍어놔, 이거. 이대로 해달라고.
어. 우리 여름에 어, 반팔 살짝 보이는 게 제일.
밤에 만났더니 다 여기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나도, 나도.
중앙 성남 전통시장에 왔어요.
성남 전통시장에 왔습니다. 아, 안 맞아, 안 맞아.
아, 진짜 안 맞아, 안 맞아.
안 맞아요, 정말. 저기 오면 다 시장. 킹크랩 먹고 싶긴 하다, 그치?
You're so sexy, 넌 원래 섹시해. 사람들이 잘 몰라 억울해. My brother 내 눈에는 보이네. 오늘 불태우세. I'm so 신나는 분위기 우린 지금 야단났어. 난 바람났어.